이어서 트랙에서는 여자고등학교 이백 미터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. 참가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일 레인 김애영 덕계고등학교, 이 레인 강수연 서울체육고등학교, 삼 레인 신현진 인일여자고등학교, 사 레인 최민경 덕계고등학교, 오 레인 이채현 경기체육고등학교, 육 레인 전하영 가평고등학교, 칠 레인 임민경 전남체육고등학교, 팔 레인 송수아 전남체육고등학교.
참가 선수 소개합니다. 일 레인 강민경 주례여중학교, 이 레인 오세아 송보중학교, 삼 레인 이채원 월촌중학교, 사 레인 오소희 인화여자중학교, 오 레인 이민경 송문중학교, 육 레인 윤예근 경기 경안중학교, 칠 레인 여슬아 송문중학교, 팔 레인 황세정 철산중학교.